이게 한 구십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 정도 찬 건데, 배추를 보면 구십 퍼센트 정도. 이게 좀 단내가 나죠?
예, 사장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입니다.
저희는 그 주식회사 지한유통의 대표이사 박경호 이사입니다. 그리고 저희는 그 일 년 동안 그 농가 계약 재배를 통해서 업무를 김치공장에 납품을 하는 주업체입니다.
요번에 저희 더기반의 조추만추를 처음 재배를 해주셨는데요.
네, 예, 예.
한, 어, 재배해 보신 소감이 좀 어떠실까요?
제가 좀 원래 여기 영양 속보는 고지가 지금 제가 이 재배한 데는 한 육백에서 칠백 고지 정도 되는데 영양 속보의 홍계라는 지역입니다. 근데 조추만추가 원래는 정식이 팔월 초에 원래 정식을 하는 게 정상적인데 제가 한 일주일 정도 빨리 정식을 했습니다. 하고 나서 이제 영양제나 이제 농약 같은 거를 많이 살포를 해서 이제 활착을 시켰는데, 이 조추만추가 이렇게 키워보니까 장점 같은 걸 제가 꼽아서 얘기를 하면 상당히 그 더위에 좀 강합니다. 오대하고 약간 흡사합니다. 지금 크는 스타일이. 그래서 재배하기가 좀 용이하고, 일단은 큰 장점은 더위에 강하기 때문에 크게 배추가 연부 쪽에서 까진다거나 뭐 그런, 그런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일단은 칠월 초, 칠월 말일 날 정식을 했을 때 칠월 이십오일 날 저희가 정식을 했는데, 그때 정식을 했을 때 이 배추가 더위에도 상당히 강하고 일단은 활착하는 것도 상당히 오대하고 조금 많이 흡사합니다. 제가 재차 말씀드리는데, 장점은 하여튼 딱 그 꼽, 꼽자고 하면 그 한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작년에 타 품종으로 재배하셨을 때와 지금의 이제, 어, 어떤 시세 차이라든지 시장 영향이 좀 바뀐 게 있을까요?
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원래 영양 속보에서 오늘 지금 어제부터 지금 출하를 개시를 하고 있는데, 아까 잠깐 말씀 안 드린 게 조추만추도 숙기가 강합니다. 전에 제가 여름에 대길이 걸 키웠듯이 조추만추가 지금 출하가 지금 오십삼 일 만에 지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다른 타 품종에 비해서 상품성도 월등하고 지금 시장으로 어제부터 나가고 있는데 반응도 좋고, 고랭지 배추하고 견줘도 크게 밀리지도 않고 지금 현재 지금 구십오 퍼센트 정도 숙기가 차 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도 출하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시장성이나 지금 나가고 있는 것도 삼만 원대 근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, 시, 이 시점에 배추값이 지금 상당히 비싼 것도 이 더위나 이 태풍이 와가지고 배추들이 못 견뎌서 다 무너지고 있는데 하여튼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상품성도 상당히 좋고 시장에서도 반응은 좋습니다.
그 올 봄에 청품이라는 종자를 진도에다가 제가 십삼만 평을 했습니다. 근데 주위에서 이제 반응이 뭐냐면 그것도 사십구 일 만에 제가 출하를 시켰는데 터널 배추하고 견주어도 빨리 나왔고, 그리고 올해 영양 속보에다가 계약 재배를 한 부분은 제가 일단은 일기를 보고 많이 계약 재배를 합니다. 작황 들어갈 때 어디 지역에 일기가 올해는 비가 많고 예를 들어서 뭐 더위가 많이 없거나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증식을 하고 계약 재배를 하거든요. 근데 올해 같은 경우 영양 같은 경우는 비가 조금 강우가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좀 적당했고 낮 기온도 그렇게 덥지도 않고 한 삼십 도 선, 삼십 도 선에서 좌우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배추가 크기에는 상당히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영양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일단은 이른가리로 해가지고 추석 뒤에 바로 나오는 매지로 재배를 하든가 강원권에 재배를 할 예정인데, 이 조추만추는 제가 봤을 때는 이른가리도 된다고 제가 판단을 했거든요. 판단을 했기 때문에 재배를 할 예정으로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강원권하고 내년에 추석이 지금 구월 이십일에서 삼십일 사이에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러면 이 조추만추를 넣어 가지고 추석 매지로 만든다는 것도 가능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비대도 상당히 크고 배추가 일단 석회발이나 뭐 비료나 농약 관련해서 상당히 적응을 빨리 합니다. 빨리 하기 때문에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온에 강하기 때문에 충분히 나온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내년에 영양에 또 일부 들어가고 또 강원권에 또 계약 재배가 들어갈 예정으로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